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개동에 위치한 방 3개, 욕실 2개, 그리고 테라스가 앞뒤로 있는 구조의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들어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신발장 크게 3칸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즘 다 기본이죠. 바닥 여기 일반 전용 스위치 준비되어 있고, 바로 앞에 중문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좀 길쭉하게 좀 빠진 구조예요. 이쪽 주방 공간이 좀 넓게 나왔고요. 그리고 바로 거실 이쪽에 좁게 나왔는데 그래도 소파 한 4인용 들어갈 수 있는 크기가 되고요. 바로 앞에 앞쪽에도 대형 TV 한 85인치 이상 설치가 가능합니다. 제가 앞뒤로 테라스가 있다고 말씀드렸죠? 바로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데요. 한번 비춰주시죠. 테라스가 거실하고 <clears throat> 저쪽 방 쪽에서 같이 출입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셨어요. 그리고 주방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자형 싱크대 상하부장 준비되어 있고요. 수납 공간은 4인 가족 사용하시기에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가스도 준비해 주셨고요. 하츠 제품으로 후드, 그리고 싱크볼도 아주 널찍하게 나왔고요. 지금 냉장고 자리가 지금 보시기에 여기 지금 한 칸만 되어 있는데, 냉장고 이쪽에다 하나 두시고 반대편 쪽이나 이쪽으로 냉장고 하나 더 두시면은 2개 이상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전실에서 들어오시면은 이쪽이 거실과 그 다음에 주방 쪽 넓은 공간이 있는데, 여기에 약간 팬트리 공간 비슷하게 되어 있는 공간이 있어요.
여기다가 생활용품 보관할 수 있고, 여기다가 장을 살짝 짜셔서 이쪽에다가 그런 용품들 보관하시기에 딱 알맞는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뭐 냉장고를 여기다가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안방을 한번 보실게요. <clears throat> 안방은 지금 대략 한 10자 정도, 가로 세로 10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발코니 공간이 있어요. 보통 이 정도 발코니 공간이면은 아파트 30평형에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오고요. 보일러 1등급 시공하셨고, 이쪽에다가 그 수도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놓으셔도 딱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이쪽 안방에서도 이쪽으로 그 테라스가 보여요. 테라스는 이쪽에서 뭐 나갈 수 없지만 반대편 두 번째 방에서는 출입이 가능합니다. 물론 이쪽에도 환기창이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안방 욕실도 조금 작네요. 다른 건 다 좋은 것 같은데 욕실이 조금 작은 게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간단히 뭐 샤워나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까 전실 있었고 이쪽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여기도 사이즈는 방금 보신 안방하고 사이즈는 비슷해요. 그리고 여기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준비해 주셨고요. 요 앞에 테라스도 폭이 대략 한 1.3m 나오고요. 길이는 한 6m 이상 더 될 것 같은데요. 한 6m, 한 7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에 뭐 산도 있고 가리는 view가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3번 방 보실게요. 3번 방이 아까 안방하고 두 번째 2번 방보다 조금 더 커요. 지금 폭 자체는 한 11자 정도 나오고요. 반대편도 11자 정도 나오고, 그리고 앞쪽에 테라스 있고 이쪽에 환기창 넓게 빠져 있어서 이쪽으로 뭐 메인 방으로 사용하셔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공용 욕실. 네, 욕실은 보통 길쭉하게 빠져 있는데 여기는 정사각형식으로 빠져 있어서 그래도 뭐 공간은 뭐 두 분이서나 이렇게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뭐 해바라기 수전이라든가 이렇게 세면대, 뭐 좌변기, 뭐 거울장까지 뭐 완벽하게 준비해 주셨네요. 네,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안전하고 시공하셨고요. 예. 부평 부개동에서 정말 오랜만에 신축 현장이 나왔는데요. 지금 보시는 방 3개, 욕실 2개 구조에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투룸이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. 투룸인데도 욕실이 하나 있는 게 있고 2개 있는 게 있고, 그리고 투룸인데도 테라스가 아주 크게 길게 왕테라스도 있습니다. 구조는 정말 다양하니까요. 오셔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이상 한빛나라 현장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